한 소녀가 산길을 걷다가 나비 한 마리가 거미줄에 걸려서 바둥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소녀는 가시덤불을 헤치고 들어가 거미줄에 걸려있는 나비를 구해주었습니다. 나비가 돌아와서 순식간에 천사로 변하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저를 구해준 은혜에 감사해요. 무슨 소원이든 한 가지를 말하면 내가 들어줄게요. 그래서 소녀는 평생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그녀의 귀에 뭐라 뭐라 소곤대고 사라졌습니다. 소녀는 자라서 어른이 되었고 결혼해서 엄마도 되었고 또 할머니가 되어 나아갔습니다. 늘 행복했습니다. 그녀 곁에는 늘 좋은 사람들만 있었고요. 늘 좋은 일이 잇따랐습니다. 세월이 흘러 소녀는 백발의 할머니가 되어서 임종을 앞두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입을 모아서 그 할머니에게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소녀였을 때 나비 천사를 구해준 적이 있었지. 그 대가로 천사가 나를 평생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주었어. 그런데 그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었어. 내가 평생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자 천사는 내 귀에 이렇게 속삭였어. 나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평생 행복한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감사하다, 고맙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평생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행복은 환경이 있는 거 아닙니다. 돈에 건강에 행복이 있는 거 아니고 처지 형편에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로 살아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든 감사하십시오. 무슨 일을 당하든 감사하실 바랍니다. 감사가 우리의 삶이 되게 하고 감사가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면 저와 여러분은 평생 행복한 인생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가 삶이 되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감사의 신앙생활을 하고 감사의 삶이 되어서 평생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첫째, 따라합니다. 감사가 하나님을 향하게 하라. 여러분, 감사가 삶이 되기를 원합니까? 평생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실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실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채우고 하나님 감사할 때에 행복한 인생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따라합니다. 당연한 것도 감사거리로 알고 감사하라. 무슨 말입니까? 오늘 감사가 삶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봅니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기자는 뭘 보고 감사해요? 해를 보고, 밤에 달과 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쁘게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태양을 보고 여러분 감사합니까? 아니면 날마다 떠오르는 태양 당연하게 생각합니까? 달과 별빛, 공기, 산소, 나무, 우리 가족들, 남편, 아내, 교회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어요. 우리 곁에 평범한 일상이야말로 모두가 감사거리임을 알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삶이 되게 하십시오. 누구를 만나든 감사하십시오. 어떤 일을 당하든 감사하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인자하심을 믿고 감사하실 바랍니다. 당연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당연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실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평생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